네, 안녕하세요. 2월 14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어젯밤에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고 또 겨울이지만 따뜻한 날씨를 통해서 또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영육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연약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10장 부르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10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34장입니다. 10장입니다. 전능왕 오셔서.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을 복 내려 주시고 어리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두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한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입니다. 이제 같이 봉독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제 작년 7월부터 시작했던 고린도 전후서 강해를 이제 오늘로서 마치게 되었습니다. 지난 8개월 동안에 걸쳐서 우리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후서를 보내 그때까지 교회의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축도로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13절 말씀, 우리 교회에 아주 익숙한 구절이죠. 보통 예배의 마지막에 하고 있는 축도의 가장 그 원형적인 형태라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것은 흔히 사도적 축도라고 불려지며 오래전부터 예배를 마칠 때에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세 가지가 언급되어 있는, 첫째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제일 먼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없이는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잘 표현해 주고 있는데요. 로마서 5장 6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했죠. 또 로마서 5장 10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까지 우리들은 그야말로 사망 선고 아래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끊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둘째로 언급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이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시기까지 베푸신 사랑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요한일서 4장 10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요한일서 4장 19절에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찬송가 중에 98장이죠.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나. 참 너무나 감동적인 그런 찬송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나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예수님 믿게 된 것 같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언급하고, 세 번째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을 언급하고 있죠. 여기 교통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 그리고 영어로는 fellowship인데요. 이것은 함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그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게 되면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와 교제를 나누십니다. 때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갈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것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마지막에 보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함께 있을지어다 이 말은 이 메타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be with, 함께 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도가 아니라 이 강복의 선언, 강복의 선언입니다. 여러분, 기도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든지 또 어떤 교단에서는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도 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강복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있을지어다 이것이 맞습니다. 일부 교단은 있을지어다 그러면 이것이 건방지다 또 교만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것을 이제 겸손한 표현으로 바꾸자 해서 축원하옵나이다 했는데 여러분, 이것은 성경에 있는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한국교회에서 여기에 혼선이 생긴 것은 축도가 축복기도의 줄임말로 착각했기 때문에 그러죠. 그러나 축도와 축복기도는 다릅니다. 그래서 1902년에 한국에 선교사로 와서 36년 동안 평양신학교에서 가르쳤던 그 곽알연 박사는 1925년 발간한 목회학에서 고린도 후서의 13장 13절에 있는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어구는 기도하는 대표자는 그 기도에 참여하지 않고 교우들만 위해서 하는 선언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축복하는 사람이 자기 권세가 아니라 바로 이 말씀의 봉사자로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축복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목사 스스로의 권위를 가지고 한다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지만 그러나 바로 하나님을 대행해서 하는 강복 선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있을지어다 하는 표현이 더 맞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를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그 강복 선언, 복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로 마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고린도 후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제 고린도 교회의 이 모든 문제는 잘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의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약 3개월간 머물면서 로마서를 쓰게 되는데, 로마서를 보게 되면 거기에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제 거기 있다가 고린도 교회에서 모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다행히 이 고린도의 그 교회의 모든 문제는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이 사도 바울은 축도로, 축복의 선언으로 고린도 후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8개월에 걸쳐서 진행됐던 고린도후서 강해는, 전후서 강해는 오늘로서 마감을 하고 내일부터는 이 갈라디아서 강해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그동안도 함께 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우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백방으로 노력을 해서 이제 모든 문제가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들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동안 함께 하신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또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